안녕하세요, 별나라입니다. 오늘은 포장을 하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포장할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해볼게요. 이것은 저의 반짝이 박스? <laughs> 반짝이 박스입니다. 그래서 물건마다 조금 넣는 반짝이가 다르거든요. 비밀의 화원 같은 경우에 넣는 반짝이도 또 따로 있어요. 제가 그냥 임의로 정해놓은 것들인데 이렇게 제가 뚜껑을 열어서 뚜껑을 연 것만 하는 편입니다. 그래요. 이번 주에 신랑이 휴가라서 지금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제가 이거를 포장을 먼저 하고 있습니다. 포장은 월화수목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포장이 매일 하는 게 힘들긴 한데 그래도 그게 제 수입원이니까 어쩔 수 없죠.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를 이렇게 넣곤 합니다. 말이 좀 횡설수설하네요. 오늘 좀 봐주세요. 새벽이라. <laughs> 이렇게 하고 이제 접어요. 이렇게 접고, 저 어릴 때 그거 생각난다. 제 어릴 때는 병원 가면은 가루약을 이런 종이에다가 싸서 줬단 말이에요. 기억나시는 분 있으시려나? 갑자기 그게 생각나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펼칠 때도 될 수 있으면 조금 이 반짝이들이 예쁘게 보일 수 있도록 리본을 묶어서 하고 있어요. 스티커 붙이면은 종이가 찢어지니까 정말 어쩔 수 없는 경우를 제외하고서는 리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 이거를 하나씩 넣어가지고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묶고 그다음에 이거를 끼웁니다. 어제는 포장만 하고 거의 뭐를 안 한 것 같아요. 어제 이마트 가서 쇼핑을 좀 했거든요. 그래서 돈만 쓰고 <laughs> 일은 안 한 느낌?
아무튼 그런 날도 있는 거죠. 다시 이게 오늘 총 4개 포장해야 되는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제가 정해놓은 테마마다 넣는 게, 어이구, 나비 너무 많이 들어갔다. 근데 이 반짝이가 조금 두꺼운 게 있고 얇은 게 있어요. 근데 넣을 때는 두꺼운 게 조금 편해요. 왜냐면 이렇게 얇은 거는 자꾸 손가락에 붙어가지고 잘 안 떨어져요. 이 대표적인 게 나비가 그렇거든요. 나비가 예쁘긴 한데 되게 얇아가지고 잘 안 떨어집니다. 그래서 포장을 하고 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두고, 이 끈도 제가 여러 가지를 써봤는데 이 끈이 제일 조금 리본 묶기 편하다고 해야 되나? 일단 납작하지가 않잖아요. 납작하면은 묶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제가 종류를 되게 여러 가지 구입을 했는데 이렇게 금색이 들어가 있는 게 예쁘긴 한데 이렇게 넣을 때 조금 잘 풀려요. 그래서 일장일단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좀 금색을 좋아해가지고 <laughs> 금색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래서 또 하나 완성을 해봤고요. 이렇게 천사 귀여운 것 같아. 천사 좀 이렇게. 천사는 분홍색이에요. 이 베이스가 약간 진분홍이라 잘 티가 안 나는데 이 하트도 되게 사랑스럽지 않나요? 그리고 요거는 약간 짬뽕 반짝이. 그리고 나비 넣고, 소녀도 이렇게 넣겠습니다. 안 넣은 거 없나? 없는 것 같네요. 이것도 몇 개 넣을까? 이것도 좀, 이거는 약간 이런 거예요. 벚꽃 느낌? 그래서 또 손에 좀 잘 붙어요. 예쁘니까 그래도 말아서 이렇게 하고 다시 반복 작업이죠. <laughs> 그래서 오늘은 근데 할 말이 많이 없는데 뭔가 말을 하고 싶긴 한데 할 말이 없는 이 기분. 제가 달력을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요새는 달력 안 쓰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고민 중입니다. 달력을 하지 말고 그냥 약간 10월에서 12월 사이에 컬러링 패드 세트를 준비를 할까, 아이패드로 그려서 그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 또 이번에 유튜브 올릴 것도 뭐 올릴지 지금 한 3개 정도 구상하고 있는 게 있는데 신랑이 집에 있으니까 뭐 핑계겠지만 <laughs> 좀 이렇게 녹음하는데 목소리가 자꾸 기어들어가고 약간 불편하긴 한데 그래요. 어쩔 수 없지. 이 혼자 있는 게 영원히 이 외로운 일일 줄 알았는데 가끔은 혼자 있는 것도 참 좋더라고요. 다 넣었나? 아, 이거 안 넣었네. 그렇다고 사무실을 차리기에는 제가 중간중간에 누워서 쉬어야, 어머, 좀 이상하다. 다시. 중간중간 누워서 쉬어야 돼가지고 사무실에 침대가 있으면 이상하잖아요? 그리고 초롱이도 요새 몸이 안 좋아서 초롱이도 케어해야 되고 그래서 사무실은 안 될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초롱이가 요새 이 대소변을 못 가려서 기저귀도 자주 갈아줘야 되고 때 되면 밥도 줘야 되고 그래서 제가 항상 옆에서 지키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신랑이랑 아울렛 구경 가기로 했는데 옷을 산다기보다는 그냥 아울렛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신랑 아직 자고 있네요. 지금 새벽 6시 반이거든요. 아이스 라떼 먹고 싶다. 근데 지금 파는 데가 없어가지고 그래요. 근데 청소를 잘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는데 집에 뭐가 많긴 한데 그거를 정리를 못하니까 조금 난감해요. 나도 좀 정리벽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정리벽이 없는 것 같아. 근데 깔끔한 거를 보면은 또 기분이 좋긴 한데 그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을 아직도 못 잡고 있달까? <laughs> 큰일 났. 아무튼 정리를 매일 하긴 하는데 매일 어질러져서 이게 티가 안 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번 주에는 뭐를 되게 많이 샀어요. 주말에 제가 그 backdrop painting이라고 아크릴 그림 그리는 거 그것도 패키지 해보고 싶어서 그거 재료도 조금 사보고 샘플 작업도 미리 해야 되니까 그거 준비도 해보고 있고, 그리고 그거 하느라 또 돈을 좀 많이 쓰고, 다른 것도 이것저것 제가 캔들 KCL 그거 받는 거 판매 자격증이라고 해야 되나? 인증 받는 거 그것도 다시 지금 해야 돼가지고 그거 재료도 조금 다시 사야 되고 해서 돈을 많이 썼습니다. 근데 저는 돈을 많이 쓰면은 뭔가 좀 마음이 불편해요. 어릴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 돈을 뭔가 이렇게 산다는 것 자체는 되게 좋은데 계속 이렇게 지출이 있으면은, 물론 옛날에는 수입은 없고 지출만 있어서 그랬겠거니 했는데 요새는 수입이 있어도 뭔가 그거를 돈을 계속 쓰면은 무슨 사치품을 사는 게 아니라 나의 이런 발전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그런 나중에 그 판매를 위해서 투자라고, 그래. 투자를 위해서 구입을 해도 뭔가 조금 돈을 많이 쓰면은 죄책감이 들고 내 돈인데 왜 그럴까요? 뭔가 아무튼 그런 느낌이 있어. 아무튼 그래서 지난주에는 돈을 많이 쓴 것 같다. 그렇습니다. 이제 6시 반이잖아요. 커피를 사 먹으러 갈 데는 없고, 이제 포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포장하고 간단히 이제 씻고, 지금 초롱이가 거실에서 자고 있는데 밥을 다 아까 튀겨놓고 먹어가지고 그것 좀 치우고, 책상 정리를 또 아까 하다 말았거든요. 책상 정리 좀 하고, 그리고 오늘 낮이나 내일은 제 아크릴 이거를 시켰어요. 약간 파스텔 느낌으로 이번에 backdrop painting 할 때 해보고 싶어서 제가 평소에 좀 사고 싶었던 꽃 조화이긴 하지만 꽃이랑 화병도 사고 조금 파스텔 계열로 하고 싶어서 이것도 사고 이것저것 주문을 많이 했습니다. 할 게 많죠?
그렇습니다. 어제 방송은 왜 못했냐면 일찍 잤어요. 9시인데 너무, 8시인가 9시인데 너무 졸린 거예요. 그래서 자다가 새벽 2시에 일어나서 유튜브에서 영화 관련 그런 것 좀 깨작깨작 보다가 일어나서 이제 포장하려고 이제 거실로 나왔습니다. 그 전에 뭐 애들 밥도 줬고 이것저것 하긴 했지만 그래요. 여러분 조만간 또 올게요. 편안한 밤 되세요. 저는 편안한 아침이 되겠습니다. <laughs> 들어가세요.